이 경기 일 쿼터 시작하겠습니다. 책상이 좀 휘어 있어서 잘 안 보여요.
와우, 제꼈어! 아!
광명의 별, 까비. 지금 광호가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지금 붕대를 감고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잘 들어간다고?
아.
아, 대단, 대단하네요.
나이스! 아유. 아우, 까비. 나이스 비! 아유! 아, 까비. 공중에서 두 번을 사카스까지.
몸이 너무 좋은, 몸이 너무 좋은데?
아, 나이스.
놓쳤다.
그래도 손가락에 무리가 갈까봐 조금은 사릴 수밖에 없죠. 어, 어쩔 수 없어. 붕대 감는데 손 맞으면 존나게 아프거든.
아프지. 누가, 누가 건드리기만 해도 아프죠.
맞아.
그건 맞습니다. 아, 이래라. 까비, 까비!
민준이가 경기를 망치고 있어 지금. 정말 한마디 호령했습니다.
아,
안 돼!
아, 잘 잘랐다. 잘 잘랐어, 잘 잘랐어. 까비, 까비, 까비!
혼 좀 나야죠 준태는. 일단 뭐 이유는 없지만 혼나야 돼요.
우선 혼나고, 선 갈굼 후 교육.
에, 그냥 일단 혼나고 봅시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웃으면서 얘기할 때 잘해야 되죠 준태도.
선 갈굼 후 교육의 좋은 모습이다. Nice block!
아이고야,
에이!
이게 무슨 일이고.
오케이, 굴리!
나이스 리바.
정인 굴리!
어, 파울류도 잘해요.
땡땡. 잡기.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리바.
됐어 됐어.
동미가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자, 까비.
어려워.
맞아. 궁뎅이를 쫙 뺐죠.
나이스 함규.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A팀에게 큰 기대를 안 했습니다. 전 B팀이기 때문이죠. B팀이 알아서 해주길.
저 저런 거. 여기 센터가 힘이 좋아.
오! 역시 구세주.
오.
혼나야죠, 나머지 팀원들은.
어우, 소름.
홍분영 나야 돼.
나이스 형 거다. 오케이.
당신이야, 당신!
아까 아까.
무서운 눈으로 바라봤어요, 광호가 지금. 최강전에 뛰던 그 눈빛이에요, 지금. 아, 나이스.
젊은 에너지로 많이 버텨주는 거. 오케이. 더, 더, 더. 부딪혀줘, 부딪혀줘. Nice. Nice 이거.
아, 까비.
제가 용범이 일 대일 해. 할 수 있잖아. 아, 역시. 와.
좋아. 트리플 스코어 차이야. 현재 점수, 점수 차이는 트리플 스코어.
괜찮아 괜찮아.
아, 아깝다, 아깝다.
야, 뭐야? Quadruple, quadra score. 네, penta가, penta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니, 왼쪽으로 그 들어가는 쪽으로 스크린 한번 해.
민주야, 너, 너밖에 없다. 와! 민주야, 너 하나다. 다시 더블 스코어로 줄였습니다.
한 방에.
한 방에 quadra에서 더블로 줄였어요. 아,
Good shot.
아우, 잘 넣으신다. 백발 백중.
야, 하나만 해, 하나만. 하나 하고 수비하고 끝내자.
나이스! 아따, 빠르다. 진광석화. 자, 하나 맞고 끝내야죠.
하나 맞고 끝내, 하나 맞고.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예.
자, 일 쿼터, 일 쿼터 끝이요. 십구 대 십으로 지고 있습니다.